안녕하세요, 아버지. 예, 저 신동혁입니다. 음, 아버지를 마지막으로 보고, 어, 도망친 지 벌써 이제 한 육 년이 지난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아버지를 마지막으로 본 게, 아, 이천오 년 일월 이일이었었는데, 아, 그때 이제 아버지한테 이제 도망치기 전에 이제 아버지한테 아무 얘기하지 뭐 할 수 없었고, 또 아무 말 못하고 이제 이 도망친 거에 대해서 이제, 아, 지금은 좀 죄스러운 마음도 있고, 음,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후회되는 것도 있고, 또 하지만 또 아버지가 또 저를 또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고 있어요. 엄마하고 형이 이제 구십 년도 사월 육일 날 그 탈출을 시도하다가 이제 잡혔을 때에, 예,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잖아요. 그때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얼마나 이제 가슴 아팠을지, 예, 눈앞에서 이제 자기 부인이 관계 총살되고 또 자기 자식이 죽는데, 아, 뭐 무덤덤하고 뭐 이렇게 무표정하고 그런 뭐, 뭐 아무튼 마음 뭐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그때 당시 이제 너무 철이 없었고 또 그 모습, 뭐 청계청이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예, 저는 아무 느낌이 없이 무덤덤 했었습니다. 또 엄마라고 불렀던 적이 있었던 거에 대해서, 아, 어떻게 보면은 참 그나마 다행이 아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또 그때 도망칠 때는 그냥 어, 정치범 수용소에서 살면서 또 너무 배고프고 또 매 맞는 게 싫었고 또 어, 뭐 내 육체적으로 힘들어서 이제 도망을 쳤는데 어, 사실 그때 당시 내가 그 수용소 안에서 살면서 아버지나 엄마가 나를 낳아줬지만은 그 가족이라는 개념이 몰랐었거든요. 그 생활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수용소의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또 배, 배가 너무 고파서 또 매 맞는 게 너무 싫어서 어떨 때는 좀 뭐 아버지나 뭐 형이나 또 심지어 뭐 엄마까지도 막 증오할 때가 있었고 너무 싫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아버지가 아, 저를 사랑했었다고 이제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아버님이 자기한테 나오는 밥을 이제 몰래 감춰뒀다가 아, 저한테 갖다 줄 때도 있었고, 또 자기는 굶으면서도 나한테 이제 뭐 거기서 주는 이제 옥수수 음식을 이렇게 손으로 몰래 주먹밥으로 만들어서 이제 저한테 갖다 주시기도 했었고, 하지만 그때는 정말 몰랐었어요.
아버지가 정말 있었으면 좋겠어요. 살아계셨으면 정말 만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게 이제 가족, 우리 가족으로서 이제 이렇게 생활하는 걸 제일 하고 싶거든요. 같이 밥도 해 먹고, 같이 잠도 자고. 예, 그게 한국 사회에서는, 대한민국에서는 그게 또 가족이라고 합니다. 기본 가장 평범한 거긴 하지만은 나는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우리 꼭 만나서 다, 다시 같이 한번 해보길 바라고, 그리고 그때 아버지, 아버님의 앞에 뭐 그때 만날 수 있다고 하게 되면은 정말 제가 아버님 이렇게 좀 무시하고 차갑게 대했었고, 또 여러 가지로 정말 제가 못되게 논 거에 대해서 정말 뭐 무릎 꿇고 이렇게 사과드리고 싶고, 예, 그래서 그냥 좀 어떻게 뭐 이 자리 여기 여기 앉아서 이렇게 뭐 말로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냥 좀 마음만은 정말, 예, 아버지 만나면 꼭, 예, 뭐 사랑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살아날 수 있으면 그냥, 예, 그래서 꼭 살아계시길 바랍니다. 저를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사랑합니다.